최근 발생한 광주 아파트 외벽 붕괴 사고를 계기로 건설 현장 안전에 또다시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 일주일 뒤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됩니다. 현재 우리 지역의 건설 현장의 모습은 어떨까요? 부천의 상황을 이정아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지난 18일 타워크레인 추락 사고가 발생한 부천 범박동의 한 아파트 공사장입니다. 당시 28층 높이에 설치돼 있던 타워크레인 구조물 일부가 지상으로 떨어져 내린 겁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부천 원도심의 또 다른 재건축 현장입니다. 종일 영하권 추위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 일대에서만 건설 현장 4곳이 동시에 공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천 지역 현재 건설공사장은 재개발, 재건축, 중소규모 건축 인허가 현장 등을 포함해 모두 408개소. 최근 광주 참사가 발생한 이후 현장 분위기도 뒤숭숭합니다.
조심스럽죠, 많이. 그리고 사고 날까 봐 걱정도 하고. 일주일에 한 칸씩 올라가다 보니까 열분기 떼고 뭐 하고 하니까는 조심하는데, 그러니까 좀 사고가 안 나면 좋은데 걱정돼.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곳은 지난해부터 마구잡이식 공사 방식 때문에 인근 주민들이 건설 구조물의 붕괴를 크게 우려했던 지역입니다. 그 후 6개월, 이번에는 주변 지반과 오래된 건물을 중심으로 틈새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지나치게 빠른 속도로 무리하게 공사를 강행하고 있다는 게 주민들의 말입니다.
현장이 한 군데에 몰려서 한 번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 지반 침하 현상이 일어났고, 그리고 겨울 공사로 인해 가지고 불과 한 3, 4개월 만에 15층을 다 올렸어요. 그런 게 문제가 된다는 얘기지.
이런 가운데 오는 27일 산업 현장에서 재해가 발생했을 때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 등을 처벌할 수 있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됩니다. 민간을 넘어 공공부문에도 적용됩니다. 공중이용시설이나 관급공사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시장과 구청장 등 지자체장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대장신도시와 역곡지구 등 수년 내 대규모 도시개발을 앞두고 있는 부천의 경우 대비책 마련에 분주합니다.
관내 재개발 재건축 등 공사장 현장 내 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향후 해빙기 공사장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전문가와 함께 공사장 합동점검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재개발과 부동산 광풍 속 이익만을 따지는 동안 발생한 중대재해가 시민 안전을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이정하입니다.